제작 단계부터 안 좋은 쪽으로 말이 많았던 영화 인어공주를 보고 왔습니다. 이거 참 뭐랄까? 좋은 쪽이든 나쁜 쪽이든 할 말이 많은 영화더라고요. 제가 얼마 전에 애니메이션판 인어공주를 일부러 다시 봤습니다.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중립기어 제대로 박아두고 애니메이션판의 비교를 포함한 영화의 전체적인 느낌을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겠습니다. 솔직히 많이들 그러시잖아요. 괜히 흑인 인어공주라서 보기는 싫은데 괜히 궁금은 하고 압니다. 제가 오늘 그 궁금증 쫙 풀어드릴게요. 얼른 시작해봅시다. 다들 결론이 궁금하시죠? 그래서 영화는 괜찮냐? 흑인 인어공주는 문제없냐? 거부감은 없었냐? 종합적으로 제 의견을 말씀드리자면 정말이지 제가 이런 말을 하게 될지는 몰랐는데 영화가 예상외로 멀쩡합니다. 정말 예상 밖이에요. 분명히 문제가 있을 것 같았거든요. 캐스팅도 그렇고 디즈니가 요즘 추구하고자 하는 가치관도 그렇고, 근데 이게 전체적인 완성도나 점수나 이런 걸 배제하고 봤을 때 적어도 논란이 생길 만한 영화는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도 제작 단계부터 까대다가 작품을 봐서 무뎌졌나 되짚어봤지만 그것도 아니에요. 그냥 요즘 디즈니가 만들고 있는 그저 그런 실사화 영화였습니다. 근데 이게 절대 칭찬은 아니에요. 영화가 예상외로 멀쩡하다 보니 오히려 화가 났습니다. 아니, 이 정도의 결과물을 만들기 위해서 디즈니는 그 논란 속에서도 캐스팅을 고집한 거야? 반대로 캐스팅을 파격적으로 했으면 그에 따른 혁신이나 센세이션한 가치를 보여줬어야 하는데 이건 뭐 이 상태의 결과물에서 주인공을 백인으로 바꿔놓는다고 크게 달라질 게 없는 그런 영화? 그러니까 더 아쉽죠. 누구나 들으면 아는 끝내주는 음악에 꽤 그럴싸한 시각효과에 내가 떠올리던, 내가 염원하던 이미지의 에리얼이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현실은 대단한 건 보여주지도 못한 그냥 피부색만 어두운 그저 그런 인어공주라니. 일단 여기까지가 영화에 대한 저의 큰 이미지예요. 생각보다는 멀쩡하다. 그래서 화가 난다. 지금부터는 조금만 더 자세히 들어가서 영화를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좋은 소리는 그렇게 <laughs> 많이 하진 않을 것 같으니까요. 혹시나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은 부디 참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제발요. 영화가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으면 할리 베일리가 연기한 인어공주가 등장합니다. 솔직히 저는 확 거부감이 있을 줄 알았거든요. 제가 절대 다른 사람 얼평하지도 듣지도 않는데 사람이 그렇잖아요. 계속해서 비슷한 이야기를 듣다 보면 확고해지는 거. 아무튼 그래서 좀 거부감이 심할 줄 알았는데 의외로 괜찮은 거예요. 뭐지? 내 눈이 디즈니화가 돼가는 건가? 영화는 인어공주의 등장과 함께 화려함을 쏟아냅니다. 많은 분들께서 바다 장면들이 많이 어둡다, 안 보인다 하시는데 저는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밝게 표현된 장면도 있고요. 예를 들어 Under the Sea 노래 나오는 장면이 대표적으로 그랬고, 그냥 바다가 깜깜하구나, 내 앞길 같구나 뭐 이러면서 무난하게 봤습니다. 아, 그리고 세바스찬이랑 플라운더. <laughs> 아, 이건 영화 보기 전에 포스터 봤는데 무슨 노량진이 따로 없는, 세바스찬은 그렇다 쳐도 플라운더는 진짜 뭐 잡혀 먹을 것처럼 생겼잖아. 얘네 둘이 영화 보는데 거부감이 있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저는 또 괜찮더라고요. 큰일 났어. 내 안구에 디즈니와. 호불호는 많이 타겠습니다만 예전 라이온킹 때처럼 무표정도 아니고 나름의 표정도 있고 뭐 나쁘진 않더라고요. 그렇다고 또 좋다는 것도 아니고요. 인어공주는 과거 애니메이션 때도 그랬고 이번 영화에서도 가장 유명한 타이틀곡이 극초반에 몰려 있습니다. 심금 울리는 Part of Your World도 그렇고요. 좀 전에 잠깐 이야기했던 Under the Sea도 그렇고요. 솔직히 둘 다 저는 좋았습니다. 이게 안 좋을 수가 없거든요. 감독이 그래도 롭 마샬입니다. 롭 마샬이 누군가요? 요즘은 죽을 많이 쑤긴 하지만 시카고가 있지 않습니까? 눈뽕 하나만큼은 적절하게 차게 해주는 감독 때문에 Part of Your World 같은 경우엔 꽤나 뭉클했고요.
언더 더 시 같은 경우에는 화려함의 끝. 여러분들 조개가 춤추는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봤습니다. 이렇게 화려한 초반이 끝나고 나면 이제 울슐라가 등장해야죠. 어우, 멜리사 메카시 연기 잘해요. 그나마 거의 볼만한 장면은 울슐라가 독점하기도 했고 Poor Unfortunate Soul을 열창하는 장면에선 시카고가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장면이 나오잖아요. 어떠한 사건을 겪고 인어공주가 물 위로 올라가는 순간 지독하게 지루한, 세상 무슨 이렇게 지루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지루한 중반부가 펼쳐집니다. 이게 애니메이션에서 봤을 땐 크게 느끼지 못하는 부분이었는데 실사화로 옮기고 나니 지루함과 답답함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그때 딱 느꼈죠. 아, 그래도 할리 베일리는 말을 하고 노래를 해야 하는구나. 꿀먹은 벙어리에 모자란 듯한 그 연기는 도저히 참을 수가 없는, 저 그냥 할래요. 그냥 말할래요. 많은 분들의 비난을 받더라도 내가 대역죄인이 되더라도 할리 베일리가 진짜 겁나 못. 그렇게 지루하기 짝이 없는 왕자와 인어공주의 꽁냥꽁냥이 지나가고 나면 울슐라의 대반격이 시작됩니다. 엄청난 미녀가 되어 왕자도 홀리고 저도 홀리고 그저 holy holy light. 막판의 거대한 스케일의 장면은 오, 이 장면이 저는 가장 쾌감이 있더라고요. 캐리비안의 해적 시리즈가 생각나기도 하고 요즘 마블에서 볼 수 있는 히어로 장르 같은 느낌도 나고요. 근데요, 너무 짧아요. 무슨 10분도 안 보여준 것 같은데 아닌가? 중반부의 지루함을 보상하기에는 쓴웃음이 날 정도의 분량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괜찮았어요. 아, 드디어 영화관을 나갈 수 있겠구나. 길고 힘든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었어. 이제 마지막 이야기하고 정리하겠습니다. 그래서 실사화한 인어공주 굳이 봐야 하는가? 요거는 제가 몇 가지 분류를 해왔습니다. 먼저 내가 89년판 애니메이션을 좋아한다. 손 들어주시고요. 흑인 인어공주는 죽어도 싫다. 손 들어주시고요. 요즘 디즈니가 추구하고자 하는 가치가 싫다 하시는 분들, 지금 손 드신 분들은 굳이 보러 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좋은 소리가 나올 게 없어요. 그나마 음악 장면들이 뽕이 차고 화려하다를 제외하면 뭐 없습니다. 반대로 또 손 들어주세요. 내가 인어공주를 본 적이 없다. 그 다음 최신 기술로 만들어진 환상적인 아쿠아리움을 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무난히 재밌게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영화가 절대 엉망은 아니에요. 이전의 영화를 거의 비슷하게 답습하고 뭐 몇몇 부분에선 요즘 디즈니의 가치를 녹여내긴 했지만 뭐 아무튼 새롭게 보시는 분들에겐 분명히 장점이 있을 만한 영화입니다. 또 항간에 이런 거 애들 보여주면 안 된다, 가치를 다르게 배운다 그러는데 그 정도는 아니에요. 충분히 89년도작의 메시지도 잘 녹여놨으니까요. 걱정 없이 애들 데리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애들이 거부감을 느끼려나. 할리베일리 쏘리. 오늘 이야기도 영화 관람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닥터수의 영화밭 여러분들도 팔로우 하셔가지고 함께 밭을 갖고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일 안 해도 돼요. 그냥 제가 농작한 거 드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부디 만나요.